어. 자, 봐, 자, 봐 보세요. 친구, 친구 손, 아예 턴할 수 있어. 네가 안 바라봤잖아. 출발, 바로 출발, 바로, 바로 내려가세요. 친구 출발하세요.
출발, 출발.
어, 출발하세요. 자, 봐봐. 채원이 봐봐. 채원이 봐봐. 손 안 놓쳐. 그대로 가죠. 어? 친구들 보세요. 친구들 하는 거 봐봐. 어디 봐, 어디 봐. 그치? 시선, 시선. 계속 이쪽 가고자 하는 방향 바라봐. 그쵸? 한 번에 턴했어. 그치, 친구. 시선 가고자 하는 방향 바라봐. 그쵸? 손 안 놓쳐. 손 안 놓쳐. 물에 손 떼지 않고 가죠. 어? 어때? 거의 다 와서 안 놓고 가니까 안 넘어졌죠? 자, 출발. 너 자신을 믿어. 어? 너 자신을 믿으면 돼. 네가 네 스스로를 안 믿으면 안 돼. 안 넘어질 자신 있다. 친구 봐봐. 친구 봐봐. 손 안 놓죠? 거의 다 내려갈 때까지 안 놓쳐. 어? 자, 선생님 앞에 있을게. 손 놓지 말고 선생님 바라보고 오세요. 어, 선생님 잡아줄 테니까 뒤로 절대 손 놓으면 뒤로 넘어지니까 선생님 보고 손을 차라리 앞으로 내밀어. 선생님 바라봐. 선생님, 그치? 한 번에. 그치? 이쪽, 이쪽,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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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왔다가 이쪽으로, 그치? 선생님만 바라봐. 손 내밀어. 차라리 넘어질 것 같아. 손 내밀어. 어디가? 어, 아이고. 자.